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태국 골프 여행은 일성여행사에서 선택하셔야죠. 그리고 태국 골프의 정말 선두주자, 진짜 큰 손, 너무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십니다. 우리 박 대표님 모시고 인사드릴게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สวัสดีครับ <laughs>
สวัสดีค่ะ. 지금 태국에서 한국 오신 지 얼마 안 되셨고 여러분들한테 정말 귀한 상품. 태국 골프를 많이 다녀오신 분들도 이런 상품은 못 보셨을 겁니다.
네.
우리 대표님이 정말 고심을 해서 아, 요런 상품이 있으면 고객님들한테 만족하시겠다.
없어요. <laughs> 네.
요런 상품을 딱 만들면 우리 고객님들이 찾으셨던 상품이다 해서 정말 귀한 보석 같은 상품을 갖고 오셨다고요.
네. 네. 네, 갖고 왔습니다, 여러분. <laughs>
진짜 어떻게 보면 잘 차려진 밥상에 고객님들은 그냥 숟가락 놓는 기분으로 오시면 되는 거잖아요.
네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환갑잔치에 상다리가 무너질 채로 차려놨는데 축하객이 안 오면 정말 서운합니다.
네. 서운하죠. 우리 대표님이 수많은 그 골퍼분들 손님들을 맞이하면서 아쉬운 점, 보완해야 되는 점, 그리고 요즘 손님들의 니즈 이런 거를 생각하시면서 만든 상품이시잖아요.
네. 네. 예, 맞아요.
네.
그렇습니다. 내 아이 같은 상품이에요.
네.
<laughs> 자, 오늘은요, 그동안 제가 이제 이 방송을 이번에 나와가지고 한 세 편을 찍었는데.
오늘은 어디로 떠날까요? <laughs> 바쁘세요.
<laughs> 네네네. 저희가 그 메인은 사실은 룩스 코랏입니다.
네.
예, 그런데 개중에 손님들 중에서 난 이번 기회에 좀 가서 뭔가 그 한 골프장에서만 머무르지 않고 조금 좀 힘을 쓰더라도 나는 좀 다양한 골프장을 갈 거야 하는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만든 삼색 VIP 럭셔리 상품이 되겠습니다.
네. 와, 우리 태국 골프 선호하시고 좋아하시는 분들은 삼색, 뭐 오색 이렇게 다양하게 지루하지 않은 골프장을 원하시는데 럭셔리 상품으로만 모아 오셨다고요.
네네네네. 네네네. 네, 그러니까 그 럭셔리 상품을 좀 설명해 드리면
네네.
룩스 코랏은 1회, 그 다음에 2회는 란초찬이라고 정말 골프장이 그 태국 전체의 10대 안에 들어가는 골프장입니다.
와.
27홀이거든요. 그 다음에 마운틴 클릭, 마운틴 클릭 또 5성급입니다. 그 이 세 군데를 돌아다니면서 치는 삼색 골프 투어인데요.
네.
잠자리는 어디에서 하느냐?
주무시는 곳.
네, 바로 그 캄캄한 산속 위에 있는 그런 그 새장 같은 집이 아니라 이건 도시예요.
외진 곳이 아니고. 오.
최고의 문화시설을 갖춰져 있는 터미널 21 백화점, 그것도 바깥에 있는 게 아니라 안에, 백화점 안에 단독 정문을 가지고 있는 그 백화점에 있는 5성급 호텔에서 주무시고 왔다 갔다 하는 그러한 상품이 되겠습니다.
<gasps> 시내에 위치하고 있는 호텔도 좋은데 5성급에 쇼핑몰을 끼고 있는 그곳에서 주무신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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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식점도 60개나 있어요.
와. <gasps> 완전 핫한.
마사지집. 네, 마사지집도 3개나 있어요. 정말 럭셔리한 마사지집. 네.
그러니까 그곳에서 주무시고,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보면은 코엑스의 인터콘티넨탈 호텔처럼 큰 쇼핑몰에
네. 그리고 네, 맞아요. 여성분들은 골프 치고 얼굴이 상할 수가 있잖아요.
마사지.
얼굴 마사지만 전문적으로 하는 네, 그 마사지 집이 세 군데나 있어요.
에스테틱. 그러니까 sunburn 같은 거 진정할 수 있는.
네네, 다. 네네네네네.
<gasps> 그러니까 우리 여성분들이 여행 가서 골프만 치면 조금 지루하다 하실 수 있는데 시내에서 중심에 있는 거기에 또 5성급의 호텔에서 그리고 쇼핑몰 안에는 뭐 마사지, 에스테틱 진짜 할 곳이 너무 다양한 곳이죠.
네네네. 네네네, 맞습니다.
그리고 그 터미널 21은 너무 유명한 게 그 안에서 먹을거리, 그리고 카페, 망고 주스 또 유명한 데가 너무 많아요.
네네. 네. 네. 다 있어요. 뭐 스타벅스는 기본이고, 네네.
맞아요. 그리고 젊으신 분들도 너무 좋으세요.
슈퍼도 있고, 네네.
<gasps> 쇼핑하시기에도 너무 좋고 그곳에서 라운딩을 하는데 가격까지 정말 여러분 특가로.
네네네네. <laughs>
그러니까 얼리 버드 특가라고 해서 미리 예약하시는 분들은 훨씬 저렴하게 가실 수 있잖아요.
네. 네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 지금 그 제가 설명한 곳은 다 카오야이에서 그동안에 판매를 했던 상품들이에요.
맞아요.
그런데 그곳에서 비싸가지고 굉장히 높은 가격으로 판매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결론적으로 보면 다 세 장 안에 갇힌 새 투어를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바깥에 나갈 데가 없는 거예요.
거기만 갔다 이제 한국으로 오신 거지.
네네네. 그냥, 예, 그러고 온 거예요. 그럼 내 기억 속에 내가 어디 갔다 왔지? 그 뭔가 스토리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바로 이 도시형, 지금 말한 이 럭셔리한 골프 투어, 이번에 소개하는 이 투어 속에는 스토리가 하나씩 하나씩 다 숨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정말 살아있는 일기장 같은 살아있는 그런 내용들로 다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맞아요.
골퍼들이. 그러니까 막 기억에 오랫동안 남죠. 네네.
그러니까 여러분이 진짜 유명하다는 카오야이 지역에 그 국립공원을 끼고 있기 때문에 북쪽이어서 좀 시원하고 대기질 좋고 새벽 tee up 하시면 진짜 땀 한 방울 안 나게 라운딩 할 수 있는 날씨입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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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근데 그곳에서 시내 투어도 가능한 호텔에서 시내에 위치하고 있는 도시형 골프.
맞습니다. 네네. 네네.
요즘은 이제 시골에서 이렇게 지루하고 할 거리 없고 그냥 돌아오는 골프가 조금 남는 게 없다 하셔서 이렇게 매일매일 꽉 찬.
네네네네. 네. 정말 기가 막힌 스토리텔링이 숨어 있는 그러한 골프 투어가 되겠습니다.
근데 보통은 태국이 조금 낯설고 지인이 없으면 그냥 짜여진 스케줄에서 이제 갇혀가지고 딱 왔단 말이에요.
네. 네. 네네. 바깥을 못 나가요. 불안하니까.
근데 우리 대표님이 진짜 내 친구 온 것처럼, 내 가족 온 것처럼 막 여기도 가보시라, 여기도 구경하셔라, 여기도 맛보시라 너무 친절하게 안내를 잘 해주실 거고 진짜 어레인지 다 해주시는 거잖아요.
네. 네네. 네네. 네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 네, 사실은 뭐 어레인지 자체가 사실은 필요 없어요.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그 백화점 아니니까. 그런데 제가 25년 됐거든요.
맞아요.
이 여행업을, 이 골프 사업을 한 지가.
아.
그렇기 때문에 최초의 시작에서부터 지금까지 어떻게 흘러가는 거를 그 맥락을 잘 알고 있어요. 그런데 모든 사람들이 이구동성으로 외치는 얘기가 너무 심심하다. 뭐 골프에 환장했냐?
그리고 36홀 다 하기 너무 힘들고 덥고.
응. 아니 힘들고, 그 남은 시간에는 아무것도 할 게 없으니까 우리 좀 심한 말로 방 구석에 그냥 있는 거예요.
<laughs> 방콕이지, 방콕.
<laughs> 그런데 비싼 비행기 값을 내고 갔는데, 그리고 귀한 시간을 주고 귀한 말하자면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갔는데 골프 치고 자고 골프 치고 자고 이랬어야 쓰겠습니까?
<laughs>
이게 뭡니까?
아쉽죠.
그래서 만든 상품이 럭셔리 중에 럭셔리 상품을 만든 거예요.
아쉽죠. 네. 그럼요.
네네.
최상급 럭셔리 명문 골프장을 3색.
네네네. 맞습니다.
태국에서 큰 대회가 열리고 있고.
네, 뭐 기본이죠.
그리고 뭐 레이아웃이나 너무 코스도 아기자기하게 잘 돼 있고.
네, 아니 뭐 손색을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게 5성급인 거예요.
그러니까 국내 골프장은 너무 비싸요.
아, 비싸요.
근데 지금 태국에 가서도 럭셔리 골프장을 세 군데인데 하나하나 또 색깔이랑 매력이 다르잖아요.
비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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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얼마 전에 왔으니까 후배들이 나보고 골프 초대를 해서 갔는데 35만 원 정도 들었어요. 근데 그 골프장이 좋은 골프장도 아니야. 지방 골프장이야. 그런데 하도 기가 막혀가지고, 그리고 거기 캐디들 또 모든 사람들한테 그 골퍼가 그냥 굽신굽신 그러면서 누가 갑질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맞아요.
그러나 바로 이 태국은 여러분들이 갑질할 수가 있고, 여러분들을 갑질이 아닌 여러분들을 그 왕으로 모십니다.
주인공.
캐디들이. 이런 골프장에서 골프를 쳐야죠.
그러니까 골프 스트레스가 없는 곳이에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골프 치면서 막 조마조마하고 누구 눈치 보고 쫓기고 이런 골프가 아니라 진짜 황제 골프처럼 태국에서 정말 원 없이 힐링하실 수 있는 골프장이고 주무시는 곳도 제가 너무 마음에 드는 시내 골프 호텔이에요.
맞습니다. 네. 네네네. 네네, 뭐 파이브 스타. 네네네. 네네네.
시내 호텔인데 저는 터미널 21 안에 있는 곳도 너무 마음에 들었고 또 드시는 것도 다 걱정 안 하셔도 되잖아요.
맞아요. 네. 네네네. 맞아요. 네네네. 아니, 걱정 안 해도 돼요. 아침 식사부터 이게 파이브 스타냐 아니냐 스타, 그 경계를 나누는 거는 건물이 아니라 일단 아침 식사의 패턴에서 이게 파이브냐 아니냐, 그다음에 수영장의 view가 좋냐 아니냐, 수영장 view 끝내줍니다.
맞아요.
그리고 아침 식사 끝내줍니다. 그리고 모든 세팅이 5로 여러분들이 실감할 수 있는 그런 세팅으로 갖춰져 있고요. 여러분들이 직접 뭐 어디 그 들어가서 예, 해보면 5 스타로 나옵니다.
서치해 보시면 그러니까 보통 국내 호텔 5성급 호캉스만 해도 요즘은 진짜 50만 원 넘어가거든요.
네네.
그리고 조식 포함이면 더 비싸져요. 그런데 여러분이 정말 럭셔리한 골프장에서 삼색으로 정말 다양하게 지루하지 않게끔 여행하시면서 또 호텔 조식에 또 식사까지 다 넣어드렸는데도 이 가격이라는 거.
네네네. 네네. 네네.
근데 진짜 이런 상품은 어디서도 잘 못 보시잖아요.
네, 아니, 안 나와 있어요.
우리 대표님이 만들어주신 상품.
안 나와 있어요. 뭐, 태국 최초입니다. 왜냐면 대개 보면 그 우리가 서제임스 뭐, 마운티 클릭 이런 골프장들은 리조트들이 뭐 있긴 있어요. 있는데 가격이 너무 비싸요.
맞아요.
란초 찬유도 호텔이 있는데 사실은 너무너무 비싸요. 왜냐면 거기 6성급 뭐 호텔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그곳에서 또 양쪽에 서제임스 가고 뭐 마운티 클릭 가려면 또 교통비도 들어가고 여러 가지가 문제점이 있어요. 그럴 바에는 바로 이 터미널 21에 5성급에서 묵으면서 왔다 갔다 하는 게 더 경제적이다.
그렇죠. 맞아요.
네.
저도 이제 친구들이랑 태국 가면 터미널 21 내 돈 주고 택시 타고 막 갔었거든요.
네네네네.
근데 그곳에서 주무신다니까 헉, 저는 진짜 여기 혹했어요.
네. 네. 네네. 아, 예. 최고입니다. 예.
진짜 이런 위치에 이런 호텔에서 주무시는데도 정말 가성비 좋은 거품을 정말 걷어도 걷어도 너무 거든 가격에 럭셔리 골프장을 다 누릴 수 있다는 거.
예. 네네네. 네네. 네네네. 네네. 맞아요. 맞아요.
이제 제대로 된 여행을 좀 못 떠나셨던 분들, 나는 아는 사람이 없어서, 지인이 없어서 그냥 이렇게 싣고 갔다 싣고 오는 골프에서 세 장이 갖춰진 골프에서 조금 식상하고 좀 아쉬웠던 분들을 위해서 나온 귀한 상품이니까 꼭 알아보셨으면 좋겠고, 이제 마지막으로 또 인사드리 해주세요.
맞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네네. 네네네. 네네네. 네. 네네. 예, 네네. 네네. 네.
네, 어떤 분들 하면 오시면 좋을까요?
네네네. 네, 여러분 망설이지 마세요. 망설이지 마세요. 정말로. 왜냐하면 이 상품은 저희 일성밖에 없습니다. 여기는 여러분들이 그 눈을 씻고 찾아봐도 그 대도시, 3대 도시, 그 도시에서 최고의 백화점 안에서 먹고 자고 5성급. 그 다음에 골프장도 최고로 좋은 골프장을 왔다 갔다 하고, 그 다음에 식사도 내 마음대로 골라 먹고 내 마음대로 마사지하는 이런 정말로 가이드가 전혀 필요 없으면서 내 스토리를 다 만들어낼 수 있는 이번 투어, 여러분 망설이지 마세요. 망설이면 여러분들 손해입니다. <laughs> 네, 네.
놓치십니다. 여러분이 주인공이시고 여러분이 다녀야지 내 얘기가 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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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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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민하지 마시고 일성여행사 735-1144로 연락해 주시면은 정말 고급의 럭셔리한 그리고 태국의 진짜 핫한 호텔에서 주무시면서 또 원하시면 뭐 주변에 투어도 다 가능하시고.
네, 네. 네, 네. 가능합니다. 양념상으로 하나 말씀을 드리면 100년 앙코르왓 그 유적지보다는 100년 전에 만드는 똑같이 된 쌍둥이 유적지가 있습니다.
오.
유네스코 물론 등록되어 있습니다. 뭐 볼 게 많아요.
유네스코.
볼거리가.
주변의 볼거리도 우리 대표님이 잘 안내해 주시기 때문에 편안하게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네, 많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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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안내합니다. 네네. 그리고요, 또 세계에서 제일 큰 야시장도 있습니다. <laughs> 네.
맞아요. 근처에 진짜 큰 야시장이 있으니까 그곳에서 열대과일도 맛보시고 저녁에 이렇게 산책해 보시는 것도 또 비어 맥주, 태국 맥주 맛있으니까 여기에 치맥 타임에 또 태국 분들 라운지 펍도 되게 잘 돼 있어요.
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네. 네네네네. 네. 네네네. 네. 그리고 네, 그것도 세련되게 잘 돼 있고요. 황혼의 브루스라고 옛날 나이트클럽을 연상하시는 분들은 또 거기서 15분 거리에 나이트클럽이 엄청난 극장식 나이트클럽이 있어요.
오.
<laughs> 이것도 네, 뭐 낭만적입니다.
우리 단체 여행 오시는 분들 좋으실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네네네.
동창회 모임, 골프 뭐 동호회 모임 다 좋습니다.
네네. 그리고 그 주변에 하나 더, 주변에 각종 맛있는 음식점들이 또 즐비하게 있어요.
맛집들이.
맛집, 네, 거리가.
그러니까 음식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네네네네.
태국은 또 맛있는 거 또 식도락 여행이라고 해서 떠나시는 분들 많으시니까요.
네. 네네네네. 네네네. 네.
놓치지 마시고요.
네. 네.
저희만의 또 정말 보석 같은 상품 놓치지 마시고 일성여행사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네.
꼭 다녀오세요.
네, 기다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꼭 다녀오세요.
빨리 오세요.